역시 겟앰의 근본은 올시티 개인전 아니겠는가. 주말 점심시간인데도 공방수가 확실히 적다. 신중하게 악세를 고르는 오독. 계승 악세라고 하는 기존 구악의 개선 버전을 장착해본다. 이 악세는 겟앰 초창기를 경험하신 시청자라면 모두 알법한 초인 블래스트의 개선판이다. 기존 버전보다 스탯이 월등히 좋고 마나 소모도 적은데 초반부터 두들겨 맞는 중이다. 특공무술 세트에 잘못 걸렸다. 움직임이 둔한 초인으로는 경공술 버전의 특공무술 필살기를 감당하기 어렵다. 사실 그냥 오독이 못하는 거다. 특공무술이 나만 쫓아다니기 시작했다. 팬이 너무 많아서 탈이다. 마치 현실에서의 오독을 보는 것 같다. 집요하게 따라온다. 어떻게든 대처해보는 오독. 결말은 예상과 같다. 삼라 시작. 나오자마자 지짐 당하고 있다. 이번 판은 어떻게든 잘 버텨보는 중이다. 오, 나쁘지 않은 반격. 특공 무술컷. 이제 사나이들의 대결만 남았다.
아. 역시 안되겠다. 상남자의 악세, 숄더 캐논 의 계승 버전으로 1등을 노려보는 오독. 뭔가 순조로운 시작이다. 특공 무술이 또 쫓아온다. 그렇다. 오독은 특공 무술을 혼쭐 내주기 위해 그를 방심시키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다. 또다시 시작된 특공 무술의 스토킹. 최대한 버텨보자. 그를 피해서 방방곡곡 뛰어다니는 중이다. 이때 중간중간 빈틈만 잘 노리면 특공 무술 따위는 손쉽게 꺾을 수 있다. 특공 무술 컷. 보았나? 또다시 시작된 사나이들의 자존심 대결. 아.
나를 눕혀봐. 원거리 딜 위주로 하는 오독에게 특공무술자는 감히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쯤 되면 스토킹하는 노력이 가상하다. 아. 집요하다. 최후의 반격을 해보는 오독. 이대로면 이길 수. 아. 후일을 도모하며 빠른 퇴장. 1대1에서 진짜 실력을 보여줄 때다. 다음 편에 계속.